11년의 기다림, 이번엔 끝낼 수 있을까? 전 세계 골프 팬들의 이목이 쏠린 2025 브리티시 오픈이 다시 북아일랜드의 로열 포트러시에서 막을 올립니다. 2019년 셰인 로리의 극적인 우승 이후 6년 만에 포트러시 개최, 그리고 그 중심에는 로리 맥길로이가 있습니다. 11년 만에 커리어 그랜드슬램, 그리고 두 번째 클라레 저그를 향한 도전. 맥길로이는 지난 4월 마스터스 우승으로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브리티시 오픈에서 2014년 이후 첫 오픈 우승, 즉 두 번째 클라레 저그를 노리고 있죠. 그는 말합니다. 2025년 달력에서 이 대회는 마스터스보다 더 굵게 동그라미 쳐진 대회였습니다. 올해 메이저 대회에서 꾸준한 활약을 보이며 맥길로이는 다시금 자신의 홈코스 포트러시에서 골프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 티오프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로리에게 아픈 기억이 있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2019년 대회 개막 라운드에서 쿼드러플 보기로 1라운드 79타, 결국 컷 탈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떠안았던 무대였죠. 그는 그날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목요일 골프는 약간 흐릿해요. 잊으려 합니다. 하지만 컷을 통과하려던 금요일 14번 홀에서 관중들의 함성은 지금도 생생해요. 맥길로이는 현지 시간 목요일 오후 3시 10분 저스틴 토머스, 토미 플리트우드와 함께 1라운드를 시작합니다. 맥길로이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세계 랭킹 1위 스코티 셰플러, 그리고 2024년 디 오픈 챔피언 젠더 쇼펠레가 그를 기다리고 있죠. 셰플러는 올해 세 차례 우승을 포함해 최근 10개 대회 모두 톱10에 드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쇼펠레는 링크스 골프 적응을 위해 스코티시 오픈 공동 8위를 기록하며 컨디션을 조율 중입니다. 셰플러는 말합니다. 누가 우승 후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븐파에서 시작합니다. 이번 대회는 총 7,381야드, 파 71 레이아웃. 포트러시 특유의 거센 산들바람과 비 예보는 선수들에게 적지 않은 도전이 될 전망입니다. 첫 티샷은 현지 시간 오전 6시 35분, 2회 챔피언 파드레이그 해링턴, 북아일랜드의 톰 맥키빈, 덴마크의 니콜라이 호이가드가 책임집니다. 2005년 당시 16세였던 로리 맥길로이는 포트러시에서 비공식 61타를 쳐 골프 천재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20년이 흐른 지금 그는 말합니다. 나는 2019년보다 더 나은 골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결과보다 과정이고 유리잔은 항상 반쯤 차 있다고 믿습니다. 2025 브리티시 오픈 그 시작과 끝은 로리 맥길로이의 이름으로 쓰일 수 있을까요?